이렇게 딱 지게에서 눌러놓고 그냥 내가 꽂고 싶은 대로 꽂으면 돼. 자, 이거 뭐 같아요? 이거 무슨 꽃 같아요? 예? 예. 이거 무슨 꽃 같아요? 요거. 혹시 장미 들어봤어요? 장미. 와이프 닮지 않았어요, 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요한나 닮았지?
이거 와이프, 어, 와이프 요한나예요?
네.
누구 닮았지, 얘가?
요한나 닮았습니다.
닮았죠?
네.
요한나가 예뻐요? 얘가 예뻐요? 누가 더 예뻐?
얘가 조금 더 예쁜데요.
어?
어?
<laughs>
집에 가서는 그렇게 하면 안 돼.
어, 잘라야 돼. 자, 가위.
응, 손, 뽑는 거는 한번 해봐.
가위. 아니, 한번 자르는.
어, 괜찮겠어요?
예, 한번 해봐봐. 잘 해봐. 살짝. 어, 꽃이 떨어진다.
그렇지.
옳지.
이게 이제 빼는 거야.
그래서 어디 꽂고 싶어요?
좀 길게 쓰고 짧게 쓰고. 그럼 여기 봐봐. 여기 길게 쭉 나오고, 길게 쭉 들어가고.
한번 꽂아보세요.
그러면 않잖아, 이제 그거 디테일이.
밸런스 맞춰가지고
알죠? 안 핀 거를 길게. 그리고 안 핀 거를 길게.
옆에 꽃 안 상하게.
이렇게 다시
베드로 너무 이쁘게 꽂았는데,
네.
버스
<laughs>
어, 그 다음에 또 뭘 어떤 거 꽂을까?
이거요.
그거? 그거를 어, 어떻게 할래?
이건 뒤에다가 봅니다.
어? 최대한 길게.
뒤에다가 꽂고 싶어?
이거 살려봐요. 얘는 좀
네.
그럼 그 잘라야 되겠는데? 커팅을.
그거를 살짝 잘라갖고 그 밑으로 하나 더
높이를 정하고, 옳지.
자, 뒤에 완성이 안 될 때는 이렇게 괜찮고 조금 잘라서 안정감 있게 커버를 해줘버리면 뒷 마무리까지 쭉 잘해버리잖아요.
그 마디에 잘라요, 마디에. 응. 잎사귀 떼고.
이렇게.
옳지. 아우, 잘한다. 자, 다시.
예. 삐지지, 그렇게 하면.
베드로, 장미가 예뻐, 요한나가 예뻐?
네.
자, 이야기하세요.
요한나가 더 예쁩니다.
그치!
그렇지. 그래야지.
오늘 베드로, 지금 꽃바구니 베드로 누구한테 줄 거야?
알겠죠?
요한나한테 줄 겁니다.
그렇지.
뭐라 하면서 줄 거예요? 뭐라고 하면서 줄 거야?
사, 사랑합니다.
와!
오, 사랑, 사랑합니다 하면서 줄 거예요?
베드로는 사랑꾼이네.
네.
자, 베드로 이거 들어보세요. 이거는 유수가스라는 소재예요. 자, 이거 딱 해서 여기다 한번 딱 꽂아보세요. 여기. 어, 거기다 이만큼만 꽂아요. 너무 깊숙이 꽂아도 안 돼. 꽃이 아프다 그래요. 음, 자.
꽂, 꽂았어요.
어, 근데, 근데 너무 살살 꽂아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자, 요거 한 개 더 줄게요. 그것도 이제 여기서 하나 더, 더 꽂아보세요. 오, 잘하고 있어요. 자, 이제 여기만 있으면 안 되니까 또 여기다 하나 있으면 좋겠지? 자, 자, 여기서 하나 딱 꽂고.
오케이. 자, 힘있게 꽂아야 돼. 너무 슬쩍 꽂으면 얘네들이 꽃에 물을, 물을 줘야만 꽃이 살죠. 그래도 꼭 물을 안 주면 얘네들이 죽기 때문에 꼭꼭 다 꽂아야 돼요.
네. 네.
음, 자, 한 개 또 줄게요. 자, 자, 요거 잡고, 또 이제 이쪽에 한번, 너무 다 세우지 말고 여기 한번 살짝 누워서 한번 꽂아볼까요? 자, 여기서, 이렇게.
약간 눕혀서,
이렇게 한번. 음. 어우, 잘해요. 오케이. 잘했어요. 잘하고 있어요. 또, 또 할게. 자, 음, 여기, 여기 살짝 비었죠, 거기가?
어디요?
오, 오케이. 자, 꽂을 거예요. 자, 이렇게 잡고, 이제 여기서, 이제 한번 살짝 여기서 누워서 한번 꽂아볼까요? 세우지 말고, 눕혀서,
눕혀서,
베드로 이렇게 하다가 자격증 도전하는 거 아니야?
음, 따겠, 따겠, 따겠는데? 이러다가, 자, 이제 여기 살짝 돌려서 여기 비었죠? 자, 여기 빈데 한번 채워볼까요, 여기?
왼손으로 바구니 잡아줘야 바구니가 안 움직이지.
어, 왼손에 바구니, 요거 바, 바구니는 이렇게 손으로, 자, 이 손으로, 이 손으로 바구니를 딱 잡고, 자, 이제 얘 한번 다시, 자, 여기, 요거 들고, 이제 여기다 한번 넣어,
음.
약간 눕혀서, 어, 그렇지.
눕혀서 한번 꽂아봐요. 음, 잘한다.
잘하네. 응.
자, 자, 이거 들고, 다시 또 여기다 한번 넣을게요. 자, 여기다 한번 살짝 눕혀볼까요? 여기. 음.
음.
약간 눕혀서, 오, 됐다.
와, 베드로 완전 초집중이네.
어, 잘한다. 자, 너무 잘하는데? 자, 이제 여기서 보세요. 자, 여기가 살짝 비었어. 자, 여기다, 여기 틈새 한번, 한번, 여기다 한번, 이거, 이거, 장미, 장미꽃이에요, 이거.
네.
근데 베드로 그 미니 장미라는 거래, 그게.
음, 왜냐면, 이거는 작다고 미니 장미. 자, 얘는 크죠? 얘도 장미, 얘도 장미. 자, 이렇게 살짝 힘있게. 됐죠?
네.
너무 잘했으니까 박수 한번 칠까요? 베드로 너무 잘했으니까 박수 한번 쳐주세요.
베드로,
저는 정베드로입니다.
오늘 뭐 했습니까?
아, 그 대신에 얘는 좀 짧아야 돼.
꽃꽂이 했습니다.
어, 꽃이 예뻐요.
어.
요한나가 예뻐요.
꽃이 조금 더 예쁩니다.
아, <laughs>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 요한나한테 그대로 말해도 될까요?
근데 자,
아니요.
그러면 다시 말해, 기회 줄게.
자, 어디가, 어디 봐봐. 지금 빈 데가 눈에 보여야 돼.
요한나가 조금 더 예쁩니다.
여기가 눈에
그렇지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꽃꽂이 대성공, 화이팅!
이게, 자, 자, 여기다 이렇게 채워놔.
네.